연애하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아, 네.
<laughs> 도움이 되시나요?
<laughs>
아, 아, 나, <laughs> 아, 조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굳이 전공을 안 하셔도.
네, 저는 상담산업심리학과 이공학번 과대 기현정입니다.
이공학번 자발적 아싸 김민서라고 합니다.
이일학번 에스에스아이피 십인싸 문윤혜입니다.
안녕하세요. 과대 친구 이십 학번 박미연이라고 합니다.
안녕 얘들아, 나는 이십일 학번 왕귀염이 박장훈이야.
일단 상담산업심리학과는 기본적인 심리학이라는 큰 틀 안에서 다양한 하위 영역들 중에서 물론 기본적인 심리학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지만 상담심리와 산업심리를 가장 포커스를 맞춰서 깊게 공부하는 그런 학과입니다.
저희 학과가 약간 상담과 산업에만 또 중점이 되어 있을 것 같지만 발달 심리학이나 아니면 사회 심리학 그리고 심리학 개론 이런 기초적인 부분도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처음에 배우기 때문에 심리학과에 대한 고민이 있는 친구들도 많이 생각을 해보고 올 수 있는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산업 쪽으로 가다 보니까 심리학 같은 그런 하위 영역들뿐만 아니라 산업이나 아니면은 심리와 관련된 브이알, 가상현실 이런 것들도 배울 수 있어서 조금 더 학과에 대한 특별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심리학과에서는 그 광범위한 하위 영역들을 조금씩 조금씩 배우는데 저희 학과는 아무래도 상담심리와 산업심리에 대한 더 기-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심리학과랑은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등학교 때 저의 전 여자친구께서 또래 상담 동아리라는
아... 다른 학과는 뭐 심리학과, 상담심리학과 뭐 이런 학과들이 많은데 다른 학과에 비해서는 좀 더 길이 많이 열려있는 느낌이 들어서 저 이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학과 또 여초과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게 이번에 들어온 이일 학번이랑 이십 학번 둘 다 남자 성비가
약간
맞아 맞아.
그죠, 성비가 거의 오 대
성비가
성비도 되게
오여가지고
어, 오 대 오예요?
균형적으로 잘 맞고.
그 정도 돼. 오 대 사, 오 대 오.
생각보다 많아. 네, 생각보다 많아.
다 많아가지고.
음.
이렇게 들어왔을 때 상담 먼저 할 것 같고 실습 같은 거 하고 아 너는 이런 거 힘들었어? 이런 거 해줄 것 같았는데 막상 오니까 이론부터 배워야지 무슨 소리야 얘들아 이러고 아, 예, 이론 기초 영역 배워야죠 이러고 재밌는데 실습 영역을 처음부터 안 배워서 아쉽다 이런 건 있고.
아 진짜.
상담에 관한 걸 먼저 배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뉴런, 뭐 뇌과학 막 이런
음, 맞.
아,
이과적인 부분을 이렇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히 배웠지만 조금 어, 놀라웠습니다.
머리가 띵해지죠.
기본적으로 상담에 취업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음.
사회조사 분석사라는 자격증을 따서 바로 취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학습지 회사 같은 데에도 많이 취직을 하시더라고요.
상담센터 같은 경우에는 전문 상담교사 하시는 분들도 있고 청소년 상담사나 직업 상담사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따로 산업과 관련된 심리학을 하다 보니까 기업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멀리 퍼져 있으세요.
맞아요.
그 연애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지도 모르겠지만은 그 사람 자체를 이해하는 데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을 마주치거나 이 사람이 나한테 호감이 있나? 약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음,
음.
사람들을 만날 때 꿀팁들을 배울 수 있어서
음.
근데 저희 학과 교수님들은 거짓말을 되게 잘 가려내시긴 해요. <laughs> 저희 줌 수업인데도
어,
어, 맞아.
말할 때 너 이거 거짓말이지 하면 진짜 거짓말이긴 하거든요.
되게 좀 전문적이신 그런 분들은 그 마피아 게임도 잘 하실 수 있으시겠죠?
거짓말을 잘하는 것과 사람을 파악을 잘하는 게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그 해외 연수 보내주는 플라이 제도라고 해서 그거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동아리 하면은 청소년들 만나볼 수 있고 약간의 실습형 동아리여서 어떤 식으로 아이들을 봐야 될지, 어떤 식으로 상담해주면 좋- 좋을지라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최고예요.
그럼요.
재밌어요.
일단 책 읽기.
<laughs> 책 읽어야지.
음, 진짜.
이거는 여기 보이시죠?
아, 이게 어휘력과 네, 조금 문장력이 약하면은
자소서 쓰다 보면 늘긴 하는데.
학과 들어오면 되게 대활동도 많이 하게 되고 동아리도 많이 하게 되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뭘 되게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laughs> 진짜 그 전에 뭐 미리 자격증 따놓는다 이런 것도 좋은데 진짜 빡세게 놀고 나서 들어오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제일 추천.
저는
책은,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책은 한, 한 달에 한두 권 정도 <laughs> 이 양식을 쌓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전 노는 게 좀 더 확실히 중요하지
<laughs>
음,
진짜 미리 하면 좋은데 저희 학과는
않을까.
진짜로요?
뭐 진짜 학과에서 해주는 게 많아서 그거 하느라 바빠요, 진짜.
그니까,
도서관에 전공책 이런 거를 그냥 한 번씩만 훑어보셔도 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프로이트라는 사람이 누군지, 어떻게 생긴 사람인지 <laughs> 이 정도는 알아야.
그러니까,
약간 저도 처음에 왔을 때 뭐 브이알 하면 약간 좀 생소했었는데 어떤 식으로 활용하지? 약간 이런 상상이 안 됐었는데 그거를 이제 와서 직접 체험해보고 했을 때 알고 보니까 약간 높은 곳에 올라가거나 이런 거를 옛날에는 직접 올리거나 높은 곳에 올라갔다 상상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했지만 지금은 브이알을 쓰고서 이곳이 진짜 높은 곳이라는 그런 감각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진-, 실제로 너무 위험하고 뭐 심호흡이 힘들어진다 하면 중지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더 제어가 쉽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기법을 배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유튜브에 나왔던 것처럼 죽은 딸을 만나는 어머니 그런 영상을 많이 봤을 텐데 그런 것처럼 못 보는 사람들 아니면 보고 싶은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심리학적으로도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를 치료할 수 있는 브이알 그런 기반 시스템, 가상현실들을 이용해서 심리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얘들아, 많이 사랑해줄게.
아, 진짜 안 오겠다.
많이 많이 지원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아, 진짜 안 오겠다.
뭔가 상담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많을 텐데 약간 생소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들어와서 배우면 생각보다 여기저기 쓸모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야, 너도 올 수 있어. <laughs>
와서 이제 아 아무것도 모르는데 하고 걱정하지 말고 그냥 모르면 모르는 대로 와서 <laughs> 맞아보면서 어, 잘 커 나가자. 나도 아직 커가는 중이야. 화이팅!
삶은 경험인데 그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는 학과고 되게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학과여서 여기로 오면은 모든 것들을 즐길 수 있다. 못 해본 거 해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친목도 다질 수 있는 학과니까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